자, 이천이십오 년 팔월 오일 병오일입니다. 화기운 미치도록 강한 날이죠. 자, 일간별 운세, 일진을 한번 살펴볼까요? 갑목이나 일간분들은 이분들이 어떤 창작 활동을 한다. 팔월 오일 날. 그럼 조용한 곳에서 창작 활동을 한다면 내 안에서 굉장한 작품이 나오는 날이에요. 직장인 분들이라면 씨이오가 어, 뭐 하나 기안해요, 와봐 이러면은 아무도 생각 못하는 아이디어를 꺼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병정화 일간분들, 자, 오늘은 내 재산을 지키자. 자, 중요한 계약이나 주식, 코인 매매는 자제해야 된다. 그리고 무토나 기토일간인 분들, 자, 이건 두 가지로 나눌게요. 해자축, 겨울에 태어난 무기토 일간분들은 하루가 따스한 날, 기분이 좋다는 겁니다. 여름에 태어난 무토일간분들은 반갑지 않은 자가 나에게 온다. 경신금 일간분들, 자, 여성분들을 예로 들어볼게요. 오늘 하루는 나를 황홀하게 하는 미친 남자가 오는 날이다. 황홀경에 빠지게 하는 사람은 좋죠. 근데 이것도 집에만 있으면 그런 일이 안 벌어집니다. 일단 밖으로 나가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 임계수 일간분들, 오늘은 복권을 구매하는 게 좋겠습니다. 재성운이 아주 강력하니까요. 운명을 개척하고자 하는 남자 수보명리입니다. 오늘은 내 가치를 상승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논해볼까 해요. 다 알고 있는 내용일 건데, 많은 분들이 나를 돋보이게 하는 방법으로 어, 피부시설이, 피부과 가면 사람 많죠? 성형, 그 명품 구매하는 방법을 택합니다. 저 역시 좋아하는 명품 브랜드가 있어요. 그런데 얼마 되지 않은 돈으로 나를 돋보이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종이신문, 고전책, 이 두 가지예요. 몇 년간 이걸 지속한다면 이걸 멀리하는 사람과 차이가 굉장하겠죠? 자, A를 한번 들어보자면, 제가 미혼이라고 생각하면 어떤 A라는 여성은 봤는데 명품 가방, 그리고 피부도 좋고 이뻐요. 그런데 대화를 나눠보니까 외형적인 것만 신경을 많이 쓴단 말이에요. 이십 대나 삼십 대 초반에는 어, 여성분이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외적인 게 마음에 들어야 눈길이 갑니다, 사실은. 자, 하지만 결혼 적령기 남성들은요, 나이가 들수록 여성분이 삶을 대하는 태도에 관심이 더 가요. 직업은 중요치 않아요, 사실은. 자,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삼, 사십 대 남성들이 그럽니다. 자, 단순히 외형만 신경 쓰는 여성분들은 까면 깔수록 새로운 게 없잖아요. 미모는 적응되면 끌림이 없어지는데 알수록 매력적인 모습이 없잖아요. 그런데 B라는 여성을 우연히 카페에서 봤는데 종이신문을 읽고 있어요. 고전책이나. 남자란 동물은요, 내 자녀를 잘 키워줄 여성을 선호하는 게 본능입니다.
자, 신문을 읽고 있는 여성에게서 내 자녀를 지적으로 키워줄 것 같은 감정이 투영된단 말이에요. 물론 검증된 고전책도 마찬가지죠. 자, B가 A보다 외적으로는 부족할 수 있는데, 자, 철학자 비트겐슈타인 말을 또 인용해 볼게요. 내 언어가 내 세계의 한계라고. 자, B가 사용하는 언어는요, 신문 글자로 정제되고 우아한 단어를 사용하며 더 넓은 세상을 바라보게 해줘요. 신문에 육두문자나 우리 줄임말 이런 거 안 하잖아요. 자, 이건 정말 결혼 적령기 직면한 좋은 남자를 만나고 싶은 여성분들의 핵심 꿀팁이란 말이에요. 자, 거짓말이라고 생각된다면, 자, 어느 정도 남자 손님이 오는 카페에서 일정한 시간에 방문해서 혼자 일, 종이신문 읽기를 한 달만 해보세요. 자, 말을 걸어오는 남자도 지적 호기심이 있고 여자 외형보다 그 여성의 삶의 태도를 더욱 중요시하는 멀쩡한 남자일 확률이 높습니다. 자, 이런 여자에게 접근하는 남자가 뭐 문신남이라든지 뭐 헌팅 포차만 가는 남자라든지, 자, 이런 분들은 알아서 걸러지죠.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중요한 건요, 내 가방이 명품이 아니라도 오만 원짜리 가방이라도 이 안에 신문이나 고전책을 넣고 다닌다면 직장에서나 이성이 구독자님을 다르게 본다고 확신해요. 자, 우아하고 매혹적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건 삶의 진리라고 해석해도 무방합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